몇 종류?
세 종류.
네 종류겠죠, 네 종류. 염기가 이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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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냐에 따라 다르지, 그지?
음,
얘는 똑같아, 공통이야. 어?
네.
자, 디엔에이의 뉴클레오타이드는 몇 종류가 있다고?
네 종류.
네 종류가 있어. 염기가 이게 달라붙냐, 이게 달라붙냐, 이게 달라붙냐, 이게 달라붙냐 따라 뉴클레오타이드가 달라요. 알겠어요?
네.
자, 이번에 알엔에이로 갑시다. 자, 알엔에이 왜 이름이 알엔에이냐? 얘는 당이 ribose야. 그러니까 ribose에서 그냥 바로 ribose nucleic acid라고 한 거예요. 어? 알겠슈?
네.
그래서 알엔에이래. 몰라도 돼? 자, 요거만 기억해. 얘는 deoxyribose로 돼 있고 당이, 얘는 ribose로 돼 있다. 당이 다르다. 그래서 얘는 디엔에이라고 하고 얘는 알엔에이라고 한다. 알겠냐? 그 다음 염기. 얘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라는 염기로 된 뉴클레오타이드 없어요. 알엔에이는. 어? 얘는 우라실. 알겠슈? 알겠슈?
네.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디엔에이, 알엔에이 이렇게 된 걸 뭐라 그래요?
뉴클레타이, 아, 뉴클레오타이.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라고 그래. 근데 디엔에이의 뉴클레오타이드하고 알엔에이 뉴클레오타이드하고 좀 다르죠?
네.
뭐가 가장 달라?
에이지,
당이 다르죠, 당이. 어, 디엔에이는 당이 뭐로 되어 있어? deoxyribose로 되어 있고, 알엔에이는 당이 뭐로 되어 있어요?
리보스,
ribose로 되어 있어. 그 다음에 염기가 디엔에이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라는 염기로 되어 있는데, 얘는 아데닌은
유라실.
유라실.
타이민이 없고 유라실이 있다. 그렇게 해서 네 종류 알겠냐? 이해 가요?
네.
네.
음, 추워요.
이게 어렵게 내면 이게 어렵게 내. 어렵게 내면, 어? 어. 선생님 방금 전에 한 거 책에 지금 설명이 자세하게 잘 안 나왔어. 그래서 좀 필기 좀 해놓으세요. 어? 틀렸냐?
네.
음. 자, 그 다음 라스트. 이제 요거만 하면 끝이야.
와, 가자.
칠.
아까 우리 단백질 형성처럼 이제 디엔에이 형성, 핵산 형성, 알엔에이 형성. 음. 얘가 이 말은 없을 거예요. 공유 결합을 해요. 아이고. 인산과 당의 무슨 결합?
공유결합.
공결합 알지?
예.
음.
공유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게,
이게 여러 개.
그래서 poly 뉴클레오타이드가 바로 핵산이다. 뭐냐? 자, 보세요.
네.
인산, 당, 염기인데 여기에 자 여기 또 인산, 당, 염기야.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무슨 결합?
공유라.
어, 공유 결합. 또 여기 또 인산, 당, 염기인데 여기도 누가 와? 여기 있는 인산과 여기 당이 야, 무슨 결합? 공유결합. 이런 식으로 얘 뉴클레 뭐지? 이런 식으로 얘 뉴클레오타이드들이 공유결합해서 쭉쭉쭉쭉 가는 거야. 이게 핵산이다. 알겠냐? 네? 그래서 얘네들이 여러 개야. 이 하나가 뭐예요, 이름이? 이 하나 이름 뭐야?
하나요?
썼잖아, 방금. 이 하나 이름이 뉴클레오타이드잖아. 인산당 염기 하나가. 근데 이게 지금 몇 개 있어?
많이.
여러 개 있네요, 그죠? 여러 개면 뭘 붙여, 우리?
폴리.
뭘 붙여? 아까 했는데.
폴리.
그쵸? 폴리, 뉴클레오, 타이드. 우리 이걸 뭐라 그래?
디엔에이.
핵산. 예? 야, 아미노산들이 쭉쭉쭉쭉 결합해. 야, 아미노산들은 무슨 결합이라 그랬어, 근데?
공유라.
아미노산, 아미노산, 아미노산들이 결합한 거 무슨 결합이랬어, 아까?
공유.
펩타이드 결합.
그렇지, 펩타이드 결합. 그럼 펩타이드 결합이 여러 개로 된 걸 뭐라 그랬어?
그 폴리 펩타이드.
펩타이드. 이제 폴리펩타이드라고 그랬죠. 그 폴리펩타이드가 바로 뭐야?
아미노산. 아, 단백질.
단백질이지, 단백질. 아? 자, 이번에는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가 결합하는 거. 얘는 무슨 결합이야? 공유결합인데 이거 안 나올 거야. 어? 어?
네.
자, 이런 뉴클레오타이드들이 여러 개 결합되어 있는 거. 이걸 뭐라 그래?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이게 바로 핵산이라고. 알겠어요?
아, 네.
음. 자, 선생님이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줄로 할게요. 에?
네.
한 줄.
디엔에이는 여기 이거야. 아, 이거 그리기 힘든데. 잘 봐. 자, 이게 이제 힘들어요. 아, 선생님 그림 실력이 못 쓰지 않았겠지. 자, 이 책이 없으니까 잘 봐야 돼요, 이거는.
네.
아유씨. 일단 세 개만 그리자. 자, 얘가 아데닌이라면 얘가 타이민이고, 얘가 구아닌이라면 얘 사이토신이고. 자, 얘 뭘까요? 여기.
타이민,
누굴까 딱 봐도. 얘 아니야? 좀 생기지 않았나? 타이민이겠죠? 얘 뭘까?
아테닌,
그렇죠. 아데닌. 아데닌은 타이민하고만, 구아닌은 사이토신하고만 결합. 왜? 딱 봐도 모양이 그렇게 생겼지. 얘하고만 결합. 그지? 얘는 얘랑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딱 봐도 안 되겠지, 얘랑. 일단 얘는 안 되겠지. 얘는 얘하고만 해. 자, 구아닌은 누구하고만 결합한다?
사이토닌,
자, 구아닌은 사이토신하고만. 아데닌은 누구하고만 한다?
타이민하고
타이민하고만 한다.
음.
이걸 우리 무슨 결합?
공유라.
상보적 결합이라고 해요. 거기 써 있어요. 그 사 번에 써 있죠. 디엔에이 염기의 상보결합. 여기다 쓸게요. 요거 말하는 거예요. 되게 어려운 건데, 우리 상보적이란 말 썼는데, 뭐 상보적 결합이나 뭐 상보결합이나 뭐 무슨 뜻이냐면 상호 보완 뭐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데닌은 타이민하고만 결합하고 구아닌은 사이토신하고만 결합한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어?
네.
에?
네.
선생님이 그걸 그림으로 한 거야. 딱 봐도 여기 모양하고 얘 모양하고 안 맞지 지금. 와서 붙을 수가 없지. 얘는 딱 얘하고만 맞지, 그죠? 어?
네.
응?
네.
자, 이렇게 디엔에이는 이렇게 이게 몇 줄?
두 줄.
두 줄로 돼 있어요. 이게 디엔에이야. 이게 뭔 얘기야, 아이고.
핵산의 종류야, 이제. 디엔에이와 알엔에이가 있다. 자, 이거만 끝이야. 이거 정신차려, 정신차려. 예. 자, 디엔에이는 이렇게 두 줄이 가운데 얘네들이 이렇게 염기들이 결합해서 두 줄로 돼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또 꼬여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그린 거 요거 확대시킨 거야. 요 한 줄, 요 한 줄, 요 한 줄, 요 한 줄. 근데 똑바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얘 꼬여, 이렇게 꼬였어. 이거 무슨, 무슨 구조라고 그러지, 이거?
다
나선 구조라 그래. 나선 구조. 야, 잘 봐, 잘 봐. 이말하기 이렇게 한 줄, 이렇게 한 줄, 두 줄로 돼 있는데 두 줄이 똑바로 쭉 가는 게 아니라 가면서 이렇게 꼬여 있어요. 어?
네.
여기 있어?
네.
나선 구조야. 디엔에이가.
네.
음. 이 사이가 어떻게 돼 있느냐? 이렇게 돼 있다고 확대시킨 거야. 알겠어요?
네.
이거 가?
네.
음. 알엔에이는 한 줄이야. 단일이라 이거를. 아, 얘는 두 가닥으로 돼 있고 얘는 한 가닥으로 돼 있다. 그리고 디엔에이는 당이 뭐로 돼 있다? 디옥시리보스로 돼 있는 당이 뭐로 돼 있다?
리보스.
리보스로 돼 있다. 얘 염기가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으로 돼 있는데 얘는 뭐로 돼 있다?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어, 유라실로 돼 있다.
유라실. 유라실.
얘는 얘 유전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데 얘는 유전 정보를 전달한다. 그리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 일꾼이 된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단백질 합성에도 관여한다. 아!
네. 네.
얘는 어디 들어가 있다 그래서 핵 속에 들어가서 안 나온다 그랬지.
네.
유전 정보야. 핵 속에 정보 들어가 있어. 안 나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정보대로 어, 단백질을 만들어낸다. 아?
네.
그 얘기야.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단백질을 만들어낸다. 아?
네.
여기까지 가요?
네.
음.
자, 여기까지 됐으면 얘가 어떻게 유전자야? 어떻게 유전자가 전되지 이게? 자, 좀 어려운데 좀 쉽게 얘기할게. 쉽게, 좀 쉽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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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 그래 이거?
한글.
왜?
아,
음.
아, 자음.
음.
조금 다르다면 어, 우리나라 한글은 자음과 모음하고 자음으로 돼 있죠.
네.
자음만 가지고 단어가 안 되지. 모음만 가지고 단, 단어가 안 되지. 응? 그냥 그래.
네.
그냥 그래. 그렇잖아. 근데 내가 이거를 얘랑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한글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되는 거야. 이걸로 단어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야. 어? 그런 거야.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이 네 개로 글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뭐라 할까? 강물 알지, 강물.
네.
우리 한강, 강물.
네.
강물이라잖아. 자, 기역, 아, 이응하고 미음, 우, 리을이 합쳐서 이 강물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지?
네.
근데 선생님 이거를, 이게 뭐야? 강물. 에?
그물.
강물. 에?
네.
그런 것처럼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 얘네들이 네 개가 어떤 순서로 어떻게 나열 쭉 가냐, 그게 유전자야. 알겠어요?
네.
에? 그러니까 사람의 혈액형 A형, B형, 에이비형, O형, 이거는 혈액형을 결정하는 얘 염기의 서열, 염기 서열이라고 해요.
네.
염기의 서열. 유전정보는 염기가 어떤 순서로 서열하느냐, 어?
연기 서열? 네.
염기의 순서가 다른 거야. 종류하고. 알겠어?
네.
염기의 순서하고 종류, 순, 종류하고 순서가 달라서 혈액형이 다른 혈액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알겠어?
네.
마치 우리나라 한글에서 자음과 모음의 순서가 바뀌면 단어가 바뀌지. 그냥 그래. 그런 것처럼 염기의 종류와 순서가 바뀌면 형질이 다, 다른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결과적으로 형질이 다르게 된다. 어? 이 아주 중요한 이 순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 그 얘기. 알겠어요?
어? 그럼 혈액형은 여기 어딘가? 이런 게 우리 몇 가닥 있냐면은 사람 몸에 이런 이런 게 아, 마흔여섯 개 아니야, 스물세 개가 있어요. 스물세 개. 스물세 개. 스물세 줄. 어? 스물세 줄이 있는데 그 스물세 줄에 이 수많은 형질들이 저장돼 있다고. 그 중에서 딱 혈액형, 이제 적혈구 만드는 유전자가 어딘가 있겠지. 그럼 적혈구 만드는 데야. 그럼 얘 알엔에이가 가서 그 적혈구 만드는 유전자 가지고 그대로 갖고 나와서 그 정보대로 적혈구를 만들어내고 그 적혈구가 네 종류가 있는 거예요. A형, B형, 에이비형, O형. 에?
네.
여기서!
네.
에?
네.
그 유전자 정보대로 적혈구를 만든다고.
음.
근데 그게 염기서열이 네 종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예.
그거 우리가 뭐라 그래? 유전자라고 그래. 알겠냐?
예.
아, 여기 됐죠? 이게 무슨 말인지?
예.
됐으면 이해가면, 자, 여기 와. 차려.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핵산이라고 그래. 얘네들 뭐로 돼 있어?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아미노타이드.
음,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죠. 어?
네.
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가 있는데 이 디엔에이, 알엔에이가 뭐로 돼 있어? 제일 작은 단위가 뭐야?
뉴클
뉴클레오.
뉴클레오타이드라고. 이게? 어, 자, 뉴클레오타이드 뭐뭐 뭐의 결합이야?
인상, 당, 염기.
그렇죠. 인산당 염기야. 어? 자, 근데 디엔에이의 이, 이 뉴클레오타이드하고 알엔에이 뉴클레오타이드가 좀 다르죠?
네.
디엔에이는 뉴클레오타이드의 당이 뭐로 돼 있어요? 디옥시리보스, 얘는 리보스. 그래서 염기가 좀 다르죠. 얘는 티아이, 타이민도 얘는 우라실. 어? 그리고 또 뭐가 달라요? 얘는 이중결합이야. 이중결합이 아니라 이중으로 돼 있지, 이중. 이게 이중으로 돼 있지, 두 줄. 어?
네, 네.
그리고 거기 염기들이 상보적으로 결합돼서 이중으로 돼 있지, 그지?
네.
근데 얘는 이거 한 줄이야. 이거 없어요, 이거. 알엔에이 한 줄이라고. 알겠니?
네.
어, 자, 오늘 여기까지.
와,
그치.
자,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